hello yes. you have a reservation miss Eugene oh yeah please follow me welcome yeah. so my name is are Yuda. Uh, you Yuda. nice to meet you uh -huh. tomorrow you will have breakfast here ah. Eight until 11 in the morning Eight? So for you here. Yeah. Thank you. We have a Wi-Fi as well. This one mm. uh, This is Wi-Fi password. Ah, yeah, yeah. Yes. Oh <laughs> <You're done>. <laughs> <laughs> ah. And this is my WhatsApp. Ah, yeah. If you need anything, you can WhatsApp me. Oh, okay, thank you. We have water as well. And can I have oh, your passport please? Oh. Okay. Mm -hmm. Thank you. Thank you. Good night. Good night. 잠가도 잠긴 게 아닌데? 다, 그냥 다 이럴 거 같은데? 아. 어쩔 수 없지 이제 씻고 자겠습니다 TV 보다가 5시 41분인데 응. 해가 벌써 뜨네. 근데 밖은 되게 썬을 해요 썬을. 반팔이고 긴바지 입었는데 조금 쌀쌀한 느낌. 어, 뭔가 시장처럼 이런 게 있네. 제 사진에는 이런 거 편합니다 한국에 있는 곳. 한에 있는 곳. 한 있는 곳. 같아. 너무 좋다. 한국에 있는 곳. 한국에 있는 곳. 한 days? 10 days? 10 days? 10 days? 10 d a y o 10 days? 10 days? 10 days? 1 days? 10 days? 10 days? 10 days? 10 days? 10 days? t 0 days? 10 days? 10 y s 10 days? 10 days? 10 days? 10 days? 10 d a e s 10 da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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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0 days? 1 a y s 1 a y s 10 d a y a y s 네. 요만 요마스. 야, 얼마 아. 와우. 세븐 워킹 인 브라질. 트라이 챌린 오, 와우. 뷰티풀. 야, 뮤지. 네. 땡큐. 바이. bye. 이렇게 이거를 다 지으셨나 봐요. 혼자 지으시진 않으셨겠지만. 우와. 어쨌든 이런 이런 거리입니다. 너무 좋아, 너무 이런 느낌. 바닥에 이렇게... ...can I drink iced coffee? Iced coffee? Yeah. Yes. Yes. Sorry, thank you. Iced coffee and so banana pink 땡큐 Thank 바나나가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Mm. 새콤해 <laughs> 이렇게 막 정신 하나도 없다가도 뭔가 한적하고 되게 뭔가 유서 깊어 보이는 곳이 있는 <laughs> 독특한 곳이다. <laughs> 약간 향신료 냄새가 나는 떡갈비맛? 밥을 먹었는데, 아직 발리에서는 맛집을 찾지 못했어요. 구글 평점 보고 분명히 잘 조사해서 갔는데, 둘다제 입맛에는 별거였거든요. 또 마트에 가고 있어요. 내일쯤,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환전도 하고 마사지도 받고 그러려고. 해요. 어쨌든 발리에서의 첫날이 이렇게 더우고 있습니다. 맛있는 거는 못 먹었지만은 그래도 아직 만족해요. 시간이 많으니까. 세요 왔어요. 과자 과자를 좀 사야겠다. 과자가 뭐가 나오는 게 있나? 감자칩? 뭔가 작아졌나봐요. 2층은 운영을 안 하나봐요. 할게 없어. 할게 이렇게 없어 도 돼? 조금 아직 안다물지 하도, 맛있 하도, 맛있다지고맛있지하 맛있으라는 응. 한국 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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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도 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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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Mm, <laughs> mm. this one, Sate ayam, and chicken chicken yeah. And this one and this one. And this one? Okay. Which one? this is two plus. Uh, one thing 같은 건데, 매콤하게 묻힌 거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음 이건 콩 줄기인데, 땅콩 소스에 묻힌 거. 음, 맛있어. 이건 어제 실패한 사 다른 종류였거든요? 약간 튀긴 거 같은데. 음그 쌍송 소스다. 맛있다. 이거는 치킨. 뭔진 모르겠는데 맛있다. 오늘은 성공입니다. 이거 먹고 기분이 좋아졌어요 맨날 맛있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 맨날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성공했습니다 나 여기도 사람이 엄청 많아 보이는데 조만간 저 태국 음식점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사람이 많으면은 맛집이야 그건 성공이야 오늘 성공의 후기 70, 40, 7 50 그래서 왔는데, 조금만 아 걸으면 되는 줄 알고, 한번 걸어서 왔거든요? 근데, 너무 많이 걸었는데, 거의 현지. 현지인들이 사는 그런 곳이래요 저희가 네, 한번 먹어보려고. 시나몬돌 맛집이라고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소시드 카라멜이고, 이게 아이스 크림이래요. 이거는 럼 같은 거를 넣어가지고 크림을 만들었다고요. 여긴 멍키 포레스트 가는 길이에요. 벌써 뭔가 원숭이들이 튀어날 것 같은 느낌. 음. 이런 희대형 언더웨어로 갈아입으라고 하는데요. <laughs> 처음 봐 이런 거. 마사지는 괜찮은데서 받으세요. 좀 유명한데 후기 엄청 많이 달린데 그냥 지나가다, 어 가격 저렴하고 괜찮아 보이네 하고 들어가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다. 왜냐면 제가 오늘 실패했거든요. 내일은 후기가 좀 많고 오늘 예약을 하려고 했는데 다 예약이 차가지고 못 갔던 데를 가려고 합니다 내일은 부디 제발 잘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아니 지금 안 믿기겠지만은 앞에 무슨 개가 강아지가 자꾸 날 따라다니는 <laughs> 따라다녀요 <laughs> 자꾸 저를 귀엽기도 하면서, 무섭기도 하면서.